안녕하세요, 원포인트입니다. 저는 1번 리더를 맡고 있는 김대주라고 합니다.
저는 2번 어택을 맡고 있는 오상준입니다.
3번 라이프를 맡고 있는 정종훈입니다.
스나이퍼 이혁수라고 합니다.
스나이퍼 박종웅입니다.
제가 일단 저는 이제 서든을 잘 안 하고 일단 놀고 있던 도중에 이제 여기 서머 챔스 원포로 나갔던 이 박종훈 선수가 전화 와서 한번 즐기면서 나가보자. 연습 같은 거는 이렇게 안 해도 되니까 한번 제대로 한번 즐기면서 나가보자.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급조로 다 결성된 팀이에요.
네, 저희는 그냥 말 그대로 진짜 그냥 막 짜집기한 팀이에요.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사람들끼리 이게 또 잘 맞고 하다 보니까 되게 잘 좋게 이렇게 올라온 것 같아요.
일단 한 판 이기고 생각해보자 이거죠. 한 판만 일단 예, 첫 승은 해보자. 이왕 탄 거 연습 좀 해서 첫 승하는 게 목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원포인트 화이팅!